안녕하세요. 부자아빠 비트코인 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고 알람을 설정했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비트코인의 일봉 차트인데요. 차트를 보시면 매수 평균은 내가 이 가격에 매수를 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오늘은 이 가격이 되면 알람을 울려주라 이런 의미입니다. 차트 상단을 보면 MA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사각형 색상표가 보이시죠? 분홍색 사각형은 5일 이동평균선, 파란색은 10일 이동평균선, 노란색은 20일 이동평균선, 빨간색은 60일 이동평균선, 회색은 120일 이동평균선을 의미합니다. 차트에서 분홍색 선, 파란색 선, 노란색 선, 빨간색 선, 회색 선, 이것은 각각의 이동평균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단은 거래량 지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20일 이동평균선인데 20일 이동평균선을 좀 진하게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톱니바퀴로 들어가서요. 이동평균선을 선택하고 우측 탭을 선택을 합니다. 노란색 라인을 한 번, 두 번, 세 번 클릭하고 진해졌죠? 확인을 누르고 저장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20일 이동평균선이 진해졌죠? 여기에서 빨간색 봉을 양봉이라 하고요. 양봉은 시가보다 종가가 높게 마감된 것으로 긍정적인 신호를 의미하며 주가 상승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파란색 봉은 음봉이라 하고요. 시가보다 종가가 낮게 마감된 것으로 부정적 의미로 주가 하락을 의미합니다. 해외 거래소 및 기타 일부 거래소는 음봉이 상승, 양봉이 하락을 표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봉차트에서 삐쭉 나온 선이 보이시죠? 이것은 주가가 고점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온 것으로 고점에서 이익 실현 매도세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아래꼬리가 보이시죠? 주가가 바닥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온 것으로 저점에서 매수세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보기 편하게 차트를 좀 늘려보겠습니다.
이게 장대 양봉인데요. 장대 양봉은 직전의 봉을 장악하며 완전히 감싸는 것으로 시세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게 직전의 봉이고 완전히 장악을 했죠. 완전히 장악을 하고 감싸 안았죠. 주가가 하락 중에 장대 양봉은 상승으로의 전환을 의미하고 대량 거래량과 같이 동반되어 발생하면 상승 신호의 신뢰도는 증가합니다. 주가가 하락 중에 장대 양봉이 발생을 했고 장대 양봉 발생 이후에 주가가 꾸준히 상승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장대 음봉인데요. 직전의 봉들을 완전히 장악하고 상승 중에 장대 음봉은 하락으로 전환을 의미하며 대량 거래량과 같이 발생하면 하락 신호의 신뢰도는 증가합니다. 차트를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여기서부터 상승을 하고 그 다음 횡보를 하다가 장대 음봉이 발생했죠. 장대 음봉 발생 후에 주가가 하락하다가 잠깐의 반등을 주고 추가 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십자가 모양 보이시죠? 샛별형, 도지형이라고 하는데 상승 또는 하락장에서 매수와 매도의 힘이 균형을 이룰 때 나타나며 추세 전환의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하락장에서 도지가 발생하면 상승으로의 추세 전환, 그 다음에 상승장에서 도지가 발생하면 하락장으로의 추세 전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골든크로스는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으로 돌파해서 올라갈 때를 말하고, 여기서 골든크로스는 분홍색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해서 돌파하는 때를 말합니다. 이 지점이 골든크로스입니다. 데드크로스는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하향으로 돌파해서 내려갈 때를 말하고, 여기에서 분홍색 5일 이동평균선이 노란색 20일 이동평균선을 하향으로 돌파해서 내려가는 이 지점입니다. 여기가 데드크로스 지점입니다. 차트는 틱차트와 분봉, 일봉, 주봉, 월봉 차트가 있는데요. 틱차트는 거래 건수를 기준으로 하여 차트로 표현한 것으로 1tick, 3tick, 5tick, 10tick, 30tick, 60tick이 있으며 이것은 60건의 거래 건수를 기준으로 해서 작성된 차트를 의미합니다.
분봉 차트는 시간을 기준으로 시가와 종가를 차트로 표현한 것으로 1분, 3분, 5분, 10분, 15분, 30분, 60분, 240분이 있습니다. 일봉 차트는 1일을 기준으로 시가와 종가를 차트로 표현한 것이고요. 주봉 차트는 일주일을 기준으로 해서 시가와 종가로 차트를 표현한 것이고, 월봉 차트는 월을 기준으로 시가와 종가를 차트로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가 지금 3월달, 2월달, 1월달, 2020년 12월달, 2020년 11월달, 2020년 10월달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각형 도구는 화면을 분할해서 해당 종목의 분봉 또는 일봉을 같이 볼 수 있게끔 보여주고요. 가로 화면으로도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2분할 화면, 3분할 화면, 4분할 화면, 그리고 가로 차트, 가로 차트 종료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봉 차트를 클릭하면 알림과 도구가 나오는데요. 알림은 종목의 목표값이 되었을 때 알림을 울려주는 것입니다. 6천만 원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알림 추가 클릭하고요. 그 다음 차트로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입력. 그 다음 원하는 값으로 이동을 해서 알림 추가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6천만 원과 4,600만 원이 되었을 때 알림을 울려주는 것입니다. 다시 봉 차트를 클릭하고요. 이번에는 도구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아이콘을 선택을 하고요. 연필 모양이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연필 이동해서 추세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U자 모양을 클릭하면 삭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그려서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톱니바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와 일반이 나오는데, 지표는 각종 보조 지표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거래량, RSI 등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저장. 초기 화면으로 돌아갈 때는 초기화를 누르시면 됩니다. 모든 설정이 초기화됩니다. 확인. 원래대로 돌아왔죠. 일반은 특별히 설정한 값이 없으므로 초기 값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 앱 차트의 장점은 방향키로 빠르게 다음 종목으로 변경이 매우 용이하여 종목 선정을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방향키를 누르면 다음 종목으로 변경이 됩니다. 매우 편리하죠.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